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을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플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으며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리야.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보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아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 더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신 줄을 내가 알았도다.
예, 십오 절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반갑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실까요? 은혜 받읍시다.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은혜 받고 싶으십니까?
네.
아멘이시죠? 예. 그럼 은혜 받을 수밖에 없는 방법이 있어요. 예. 그거는 갈망하는 마음이 있으면 됩니다. 예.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목마른 자가 우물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우물이 있어도 목마르지 않으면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 그런데 갈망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 은혜를 따라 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은혜 받기를 사모하시는 분만 우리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하옵소서.
자, 오늘의 제목은 내 소망을 주께 두나이다 이겁니다. 자, 오늘 말씀은 전도서예요. 전도서. 여러분 전도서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 헛됨이 떠오릅니다. 그 어떤 분은 전도서를 아예 보지를 않는데요. 왜 그러냐 하니까 전도서를 보면 인생의 허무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전도서를 본다면 이건 전도서를 잘못 보는 겁니다. 전도서의 목적은 단지 인생이 허무하구나 이것을 발견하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의 수고와 노력이 허무한 것이다 강조하고 마지막 장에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전도자가 무엇을 말하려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하기 전에. 그렇죠? 인간사 모든 것이 허무한 가운데 허무하지 않은 삶이란 무언가? 그것은 창조자를 기억하고 경외하며 사는 삶이다. 이렇게 전도서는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를 한 문장으로 간단하게 줄이면 인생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예, 이럴 때야 전도서를 제대로 본 겁니다. 그래서 전도서는 사실 나이 많으신 분보다 젊은 사람이 더 읽어야 할 책이 바로 전도서예요. 자, 오늘 본문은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거는 기한과 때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열심히 일을 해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하지 않는 기도도 합니다. 그런데 기도는 하는데 성과가 나타나지 않아서 자주자주 절망할 수가 있습니다. 야, 내가 힘이 없구나. 기도해도 안 되는가? 아, 열심히 해도 안 되네. 그러나 조그만 사건에도, 사건, 사고에도 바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전도서 삼 장 일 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말씀하세요. 여기서 기한이란 말은 원어로 카이로스 그래요. 카이로스. 예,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의 정확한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이 정확히 이루어질 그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카이로스입니다. 그런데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그런데 이 때라는 것은 크로노스에서 우리가 째깍째깍 아무 의미 없이 흘러가는 시간을 크로노스 그래요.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말에는 성경에 카이로스와 크로노가, 크로노스가 있습니다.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그냥 흘러가는 시간을 크로노스 그러고, 하나님의 정확한 때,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그 때를 카이로스 그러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삼 장 일 절 말씀은 천하의 모든 일이, 모든 기쁨이, 모든 즐거움이 이루어질 하나님의 정해놓으신 때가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누가 정해놓으셨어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가 그 때를 만들려고 하니까 말썽이 벌어져요.
기도할 때 우리가 물건 맡기고 찾듯이 하나님 앞으로 삼십 일 기한을 드릴 테니 삼십 일이 지나기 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내가 주를 떠나겠나이다. 이렇게 협박성 기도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 더 실망을 많이 할까요? 아니면 기도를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이 실망을 많이 할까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 실망을 더 많이 한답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니까 예, 실망하고 더 나아가면 하나님을 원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도를 안 들어주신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도를 다 들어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 가지로 기도를 응답하십니다. 첫 번째는 yes, 좋아. 두 번째는 no, 안 돼. 세 번째는 wait, 기다려 이게요. 그 제가 어릴 때 옛 어른으로부터 이런 말을 참 많이 들었어요. 기도 응답 받으려면 산에 올라가서 소나무 나무 뿌리 하나 뽑아야 된다. 이런 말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 소나무 뿌리를 뽑으면 어떻게 기도가 응답되나요? 네. 바울은요, 자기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세 번이나 간구했지만 고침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 말씀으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착각해요. 우리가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백 퍼센트 응답하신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오해, 응답하시 응답하세요. 근데 어떻게 응답하신다고요? 첫 번째 yes, 두 번째 no, 세 번째 wait, 기다려. 그런데 우리는 기도에 응답에 yes만 원해요. yes만 원합니다. no와 wait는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셨구나, 우리가 거절하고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는 우리의 영역이지만 응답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아마도 소나무 뿌리를 뽑아서 기도가 응답된다면 우리나라에 사는 소나무가 한 그루도 없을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기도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범사에 천하의 만사에 다 기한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그 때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우리가 원하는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늘을 나는 그 두 마리의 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의 출발점은 어디예요? 하나님의 정확한 시점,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 속해 있을 때만 행복이 보장됩니다. 구약에 꿈꾸는 자 요셉이 있습니다.
예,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예, 죄를 덮어씌우죠. 그리고 이 년 동안 억울하게 옥살이를 합니다. 그때 요셉의 나이 스물여덟 살이에요. 그리고 이 년을 옥살이하고 서른 살에 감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요, 당시에 애굽 법에서는 서른 살이 되어야 총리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몇 살에 옥에서 나왔다고요? 서른 살이에요. 서른 살이에요. 네. 몇 살에 감옥 나왔냐면은 정확히 자격이 될 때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때가 됐을 때 옥에서 풀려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팔려가지 않았다면, 또 감옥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또 술 맡은 자가 왕에게 고해서 옥에서 풀려났다면 옥에서 풀려나올 수는 있었겠지만 총리의 자리는 앉지 못했을 겁니다. 풀려났다면 평생 종으로서 살아가야 했을 것입니다. 나중에 요셉이 형들을 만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첫 번째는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팔려온 게 아니고, 세 번째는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미리 보내신 겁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정확한 하나님의 때라는 거예요. 정확한 하나님의 때. 비록 그때에 봤을 때는 정말 내게 고난이 왔다, 어떻게 이런 일이 내게 왔을까 생각했지만 나중에 보니 뭐예요? 그것이 정확한 하나님의 때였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예요? 카이로스구나. 카이로스. 이게 우연이라는 것입니다. 정확하고도 구체적인 하나님의 시간, 이것이 카이로스예요. 이것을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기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못난 사람의 두 가지 특징이 있다 그랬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조급한 사람이에요. 두 번째는 핑계대는 핑계. 무슨 일이 자기 틀어질 때마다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뭐예요? 너 때문에 그랬어. 너 때문에 그랬어. 자, 핑계로 성공한 사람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아니, 김건모밖에 없다니까요. 예. 못난 사람의 두 가지 특징이 조급함과 핑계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모든 인생의 열쇠는 주님이 쥐고 계십니다. 여기에 우리 소망이 있는 거예요. 내가 나 자신을 바라보면, 내가 상대를 바라보면 거기에 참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의 영원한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보면서 솔로몬 왕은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이 가장 어느 때를 가장 귀하고 중요하게 여겼을까? 음. 아마도 맨 처음 말씀하신 죽을 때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처음에 죽을 때가 있다 말씀하세요. 성경에는요, 중요한 것을 앞에 놓는 습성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바울과 바나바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바울이 중요할 땐 바울과 바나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바나바가 중요할 때는 바나바와 바울 이렇게 앞에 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솔로몬이 이 얘기를 하면서 그 앞에 가장 앞에 뭐가 있습니까? 죽을 때가 있으며, 죽을 때가 있으며.
사람은 태어난 즉시 이미 죽음의 길을 걷고 있어요. 그러니 지금 나의 삶은 죽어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의학적으로 가장 많이 살면 백이십 살이래요. 그럼 나는 지금 몇 년 남았나요? 생각만 해도 허무해요. 그죠? 근데 솔로몬 왕이 분명히 죽음을 가장 앞에 둔 것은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짧은 인생인데도 이 솔로몬의 때, 때, 때를 보니 그 뒤에 영원히 살 것처럼 사람들이 몸부림친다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입니까? 그 이전에 잘 사는 법에서 웰빙이 유행했어요. 웰빙. 그런데 웰빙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웰다잉이에요. 잘 죽는 법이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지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말씀하십니다. 이게 더 중요합니다. 이전에 술, 담배, 노름, 내 힘, 세상 쾌락을 살았다면 오늘 성경은 밝히 말씀하시기를 밝히 알라. 너 앞에 죽음 있고 죽을 때가 있는데 그 뒤에 심판이 있어. 이렇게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많은 때가 있습니다. 많은 때가 있는데 우리가 정말 놓치지 말아야 할 때, 우리가 웰빙보다 웰다잉이 중요하다면 이 때를 놓치지 않아야 되는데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그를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그리스도인들은 다 아멘 할 거예요. 그런데 불신자들은 아멘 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내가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주님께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락에서는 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서는 내가 과연 누구냐 이거를 밝히 증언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삼 장 구 절 읽어보실까요? 삼 장 구 절 시작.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이게 뭔 뜻이냐면은요, 그 전에 언급했던 여러 가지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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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것이 사람에게 진정한 만족을 주지 못하더라 이거예요. 만족을 주지 못하더라. 음. 그것을 겪은 솔로몬이 말하는 거예요. 솔로몬은요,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체험해봤습니다. 우리가 보통 선생님 그러잖아요. 선생님의 뜻이 뭐예요? 먼저 선 날생자예요. 먼저 태어난 사람이 선생님이라는 거예요. 왜 먼저 태어난 사람이 선생님입니까? 왜냐하면은 먼저 태어났기 때문에 성공, 기쁨, 슬픔 모든 것을 다 겪어봤어요. 그리고 나서 아, 이것이 좋고 이것이 좋지 않구나 다 깨달아 먼저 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선생님인데 모든 것을 다 체험해봤던 이 솔로몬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또 하나 너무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말씀하세요. 자, 전도자는 노고를 통해서 누구를 생각했을까요? 노고를 주사, 이 말은 원어로 라라고 그러는데 내가 보았다, 숙고했다, 관찰했다 이런 뜻입니다. 아마도 솔로몬은 인생의 허무와 노고를 통해서 처음에 그 아담을 생각했을 겁니다. 인간은요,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가장 선하게 만드신 에덴을 사모하는 마음이 누구에게나 입력돼 있어요. 신기하게도요, 글자가 없는 오지에서도 신을 숭상하면서 굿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뭔가가 있음을 느끼고 의지하는 본능이 있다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의 불신자들도 어떤 무언가가 있음을 느끼고 있어요. 자, 어떤 학생의 할머니가 죽었어요. 사람이 물어봅니다. 야, 너희 할머니 어떻게 되니? 죽었어요. 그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말해요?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셨다는 건 뭘 말하는 거예요? 돌아갈 때가 있다는 거예요. 돌아갈 때가. 이게 본능적으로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누구입니까? 내가 누구에게 영원을 사모해야 되고 내가 누구에게 하나님께 소망을 가져야 됩니까? 내가 누군지 바로 알아야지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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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많은 사람들은 불신자도 신자도 이 육체가 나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 말씀에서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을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육체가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육체라고 사는, 사는 사람들은 세상 쾌락을 위해서 먹을 것을 다해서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일평생을 살아갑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바울 자신이 내가 육체 가운데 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이는 내가 육체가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나는 누구인가? 시편 백삼십 편 오 절에는 나, 따라해 보실까요? 나 곧 내 영혼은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나는 주의 말씀을
예, 말씀에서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누구냐? 곧 내 영혼은, 아, 정말 내 육체 가운데 사는 내 영혼이 참 나구나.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를 기다리고 주의 말씀을 바랄 수밖에 없구나. 성경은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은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말씀하세요. 첫사람 아담은 우리가 아는 그 아담이에요. 생명이랍니다. 영원히 사는 영이에요. 그런데 마지막 아담이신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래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래요? 생명에 나는 누구예요? 영원히 사는 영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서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나는 곧 영원히 사는 영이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살리시는 영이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바라보지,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를 확실히 알면 과거 세상의 쾌락, 술, 담배, 노름, 싸움, 시기, 질투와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를 발견하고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확실히 알았어요. 그러므로 내가 누구인가 바로 알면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에 세상 쾌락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방향을 돌이켜서 주님만 바라보시기를 기원합니다. 회개. 회개는 메타노니아, 그래서 방향 수정, 방향 전환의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 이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것도 회개지만은 내가 세상에서 완전 돌이켜서 주님께로 갑니다. 이게 원래 회개의 원뜻이라는 겁니다. 음. 왜 방향 전환을 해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는 영원히 사는 영이고 하나님은 살리시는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이 영원한 것처럼 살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 주님께 소망 두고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가지며 단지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게 필요해요. 옛날 찬양에 그런 찬양이 있죠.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이런 찬양이 있었습니다. 이 세상은 내 집 아닙니다. 이 내 육체는 껍데기예요. 정말 그 안에 사는 내 영혼의 참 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함 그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단락은요, 최고의 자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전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이에요. 자, 말씀드렸듯이 전도서가 단지 허무에 대한 인생사, 또 인생에 대한 헛됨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인생의 참 의미가 뭔가 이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전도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단락 뭘 말씀드렸어요? 모든 때의 기한의 열쇠는 하나님이 쥐고 계신다 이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때론 우리가 주인 되고 싶어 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아직까지 내가 이 모양 이 꼴입니까? 하나님, 왜 나를 우습게 만드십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웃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러십니까? 때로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대하여 원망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솔직히 말하면요, 내가 주인 되고 싶어서 그래요. 하나님이 내 뜻대로 따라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고달플지라도 우리가 취해야 될 최고의 자세가 뭘까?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심어놓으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품고 나의 본질이 어떠한가를 성경 말씀 속에서 찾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이 다인 줄 알고 쾌락을 쫓아 행하지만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충족되지 않으면 사람은 참된 기쁨을 누리지 못해요. 자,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심겨져서 신자나 불신자나 어떤 절대자에 대한 공경의 마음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잘 살아도 또 아무리 건강하게 살지라도 바람과 같이 다 지나가고 말 것입니다. 예. 자, 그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창조자 하나님을 기억하라. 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들은 말씀이 있는데, 예, 어, 어떤 왕이 궁궐에 있는 세공인에게 이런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나를 위해서 아름다운 반지를 하나 만들도록 해라. 반지에는 내가 큰 승리를 거둬서 기쁨을 억제하지 못할 때 마음을 차분하게 할 수 있는 글귀를 새겨 넣어라. 그리고 또 내가 절망에 있을 때는 용기를 줄 수 있는 글귀를 적어 보아라. 아니, 세공인들이, 신하들이 곰곰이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반지에 알맞는 글귀를 적어 놓았다고 합니다. 뭐라고 써 있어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맞습니다. 맞아요. 이 땅에서 사람이 행복을 맞이하던 또 슬픔을 맞이하던 건강한, 건강하지 않던 다 지나가고 말 것입니다. 그럴 때 다시 한번 전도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그리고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경외하라는 것은요, 단순히 어떤 대상에 대한 공포감, 두려움이 아니고 그 대상을 공경하고 경배하기 원하는 경건한 마음을 말합니다. 처음에 전도서에서 말씀하고자 한 것이 뭐라 그랬습니까? 허무가 아니에요. 허무가 아닙니다. 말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다 지켜 행할지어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건 삼 장을 보시면 전도서 전체가 다 보여요.
한 예화를 말씀드리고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믿는 신실한 청년 셋이 여행을 떠났습니다. 예, 밖에서 이를 보고 호텔 안으로 들어왔는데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난 거예요. 근데 이 숙소가 육십 층에 있었습니다. 어떡하겠어요? 달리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걸어 올라가는데 그냥 올라가기도 심심하니까 야, 우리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때를 서로 얘기해보자. 서로 얘기하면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청년이 나는 이런 일로 정말 힘들었다. 그러니까 두 청년이 야, 힘들었겠다. 근데 많이 은혜가 된다. 서로 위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청년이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나는 너 같은 일은 일도 아니었어. 이렇게 말하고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정말 구구절절히 자기의 힘들었던 상황을 다 말하기 시작해요. 그러니 두 청년이 다 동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정말 힘들었겠다. 정말 장하다. 서로 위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몇 번째 친구가 남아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친구예요. 세 번째 친구가 거의 다 올라왔는데 나는 도무지 얘기를 못하겠다 그런 거예요. 도무지. 그러니까 두 친구가 얘기해봐. 우리도 얘기하고 나서 정말 힘들었던 것이 위로가 되었어. 한번 얘기해봐. 그러니까 세 번째 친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밑에, 응, 밑에, 차에, 응, 차에 방 키를 놓고 왔다. 그러는 거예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거의 다 올랐는데 방 키를 놔두고 올라온 거예요. 다시 내려갈 수도 없고요. 예, 너무나 허무하죠. 우리의 인생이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스터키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 세상에서 예수님 찾지 못하면, 예수님 만나지 못하면, 만나지 못하면 우리의 인생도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예수 빠지면 헛되고 헛됩니다. 그것이 바로 전도에서, 전도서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마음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 받지 못하면 우리가 예수 믿는 기쁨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함, 기도하기는 정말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주님이 주신 그 때를 우리가 무시하지 않고 정말 온 세상에 정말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과 또 우리가 한 주간도 우리 마음속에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전도서가 단지 우리 인생에서 허무함을 말하는